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이 무술 신경운동 프로그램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좀 그 의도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무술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. 뭐 스트레칭, 단련, 막 주먹 단련하고 막 열심히 하는 그런 단련이 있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발차기, 지르기, 또 권법, 예? 그리고 무기술, 뭐 마치 막 체조와 같은 공중에서 막 날아다니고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단언컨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무술 신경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? 무란 무엇인가? 그러니까 두 이자에서 시작이 됐죠. 두 사람과의 관계거든요, 무술은. 그래서 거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상대의 동작을 정확히 보고 그 다음에 그 상대를 파악하고 나를 또 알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어, 이런 것들이 핵심 전략이기 때문에 무술에서는 이 부분을 무시한 어떤 혼자만의 수련이라는 것은 사실은 본질에서 벗어난 거예요. 필요는 하지만 본질에 벗어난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이, 어, 내 빈자리가 있고 상대의 빈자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파악하는데 일단은 상대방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예전에 이제 어, 그 애들 발차기 타켓 같은 거 잡아줄 때 처음에 일 번 보고 타켓을 봐야 돼요. 그냥 막 아무렇게나 에이 하고 차고 가는 게 아니라 정확히 보고 발로 차고 그 다음에 다시 본다. 그러니까 시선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. 그러니까 누, 뭐, 이 동체 시력이라는 말도 여러분 들어보셨죠? 무술에서 눈이 얼마나 핵심적으로 중요합니까? 그러니까 일단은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러려면 그 저번에 연습한 이 주먹, 팔, 팔꿈치 이런 어깨 움직임을 정확하게 보고 내가 따라하고 빈자리를 발견해서 거기로 바로 반응하는 그 반사신경이 필요한 거예요. 어, 자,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죠. 자, 제가 이렇게 발을 뻗었어요. 자, 저, 제 주변으로 원이 있다고 생각하면 거리상 뭐 무기가 있으면 뭐 더 커지겠지만 내 맨몸 운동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맨몸, 맨손 무술 거리상 가장 긴 것은 발이에요. 그 다음에 주먹이 되겠죠. 그리고 팔꿈치, 무릎, 어깨, 뭐 박치기, 물어뜯기. 어, 규칙이 없는 무술 세계에서는 다 가용, 사, 사용 가능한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내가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신체 각 부분을 움직이고 정확하게 이렇게 내가 반응하고 그러려면은 훈련을 해야 됩니다. 수련. 그것을 계속 보고 거기에 대한 반응하는 훈련을 계속 해줘야 돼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훈련을 하냐? 바로 이 신경운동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가볍게 자, 발 한, 뭐 그대로 거울 훈련 이런 거 따라 했죠. 이게 과정상 이제 이제 팔꿈치, 그 다음에 무릎, 자, 양쪽 어깨, 그 다음에 다리가 움직이는 근본적인 이제 골반, 이런 것을 아주 세밀하게 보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어떤 식으로 그 지도자가 주느냐. 예를 들면 뭐 어깨를 움직이면 이쪽 골반을 움직여라. 아니면 왼손이 움직이면 왼발이나 왼 무릎, 오른 무릎이 움직여라. 이런 식으로의 그 어떤 훈련 목표를 주고 거기에 대해서 훈련을 아주 기본부터 고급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했을 때, 저번에 말씀드렸죠. 한 오 분 정도 삼 개월 했을 때 쌈 잘해진다. 깡패는 보지 마라. 그거 했었죠. 그냥 농담 삼아 드린 말씀, 재밌으라고 드린 말씀이긴 하지만 요 안에 뼈가 있거든요. <laughs> 예? 그래서 자, 이 프로그램이 그만큼 이제 중요한 프로그램이다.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고, 어, 오늘부터 이제 기본적으로 아주 그 기초부터 탄탄하게 쌓아가면서, 어, 정말 고수는 왜 고수고, 어, 이 대 몇 명, 뭐 이 대 일 겨루기, 삼 대 일 겨루기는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익혀야 되고, 뭐 한, 한 사람도 상대하기 힘든데요. <laughs> 네, 얼마나 어렵습니까? 그러나 이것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 다리를 놔주는 게 지도자가 아니겠습니까? 교육 아니겠어요? 무술에. 그러니까 체육관에서 우리 체육관 나오면은 고수다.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분별해 보셔야 됩니다. 과연 그런가? 과연 여기서 훈련했을 때 내가 강해지고 세지고 더 나아질 수 있는가? 고수가 될 수 있는가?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해야지, 다리 찢기만 한다고 그거 고수 아니에요. 그럼 뭐 발레, 발레 선수가 될 건 아니잖아요. 뭐 여러 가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비판은 이제 상가, 삼가하도록 하고 <laughs> 일단 무술에 대해서 그 다음 시간부터 이 의도를 가지고 모든 프로그램을 만들었다. 그래서 같이 따라하고 이 사이버상에서 어, 수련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그 만들까 합니다. 자, 발, 손, 팔꿈치, 무릎, 어깨 박치기, 무릎 뜯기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